MH Auto Pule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동차를 사랑하고 최신 모델의 기술과 디자인을 깊이 있게 분석하는 곳, 바로 여러분의 자동차 정보 허브 MH Auto Pulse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메르세데스-벤츠 GLE 클래스 SUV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벤츠의 럭셔리 SUV 라인업에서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더욱 진보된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새롭게 진화했습니다. 2026 GLE는 벤츠의 최신 MHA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이전보다 경량화와 강성을 모두 향상시켰습니다. 외관은 전면의 디지털 라이트 헤드램프와 새로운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눈길을 끌며 더 넓어진 공기 흡입구와 유려한 라인들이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슬림한 LED rear lamp와 크롬 디테일을 통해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전체적으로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강화하여 연비 효율과 주행 안정성을 모두 높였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메르세데스 특유의 럭셔리함이 한층 강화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2026 GLE는 더 큰 dual MBUX 디스플레이와 제로 레이어 인터페이스를 탑재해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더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보이스 어시스턴트는 더욱 자연스러워졌으며 실시간 학습 기능을 통해 운전자의 취향과 습관을 반영합니다. 또한 프리미엄 가죽 시트, ambient light, 고급 사운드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최고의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효율성과 퍼포먼스를 모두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특히 GLE 4502 4MATIC 모델은 2.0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의 결합으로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을 자랑하며 전기 주행거리도 한층 늘어나 도심 주행에서 친환경성을 극대화했습니다. AMG 버전에서는 더 높은 출력과 스포츠 주행 감각을 제공하여 벤츠 SUV 중에서도 가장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주행 보조 기술 역시 최신 수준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자동 차간 거리 조절, 긴급 제동 시스템, 360도 카메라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모든 상황에서 안정적인 드라이빙을 지원합니다. 특히 새로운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교통정체 구간에서도 부드럽고 정확하게 작동하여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2026 GLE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기술과 감성, 효율과 퍼포먼스가 완벽히 균형을 이룬 모델입니다. 패밀리카로서의 공간성과 안락함은 물론 비즈니스용으로도 손색없는 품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벤츠는 이번 모델을 통해 럭셔리 SUV 위 새로운 기준을 다시 한번 제시하고 있으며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이상으로 2026 메르세데스-벤츠 GLE 클래스 SUV에 대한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최신 자동차 소식과 글로벌 신차 리뷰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고 싶다면 MH Auto Pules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